오늘의 사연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20대 후반 직장남입니다. 다른 친구들은 취업이 안 돼서 난리인데 저는 운이 좋은 건지 취업 재수 없이 바로 취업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첫 출근을 하고 나서 과연 내가 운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다시 한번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같은 팀에 있는 여자 대리님 때문입니다. 이 여자 대리님을 입사하기 전부터 알고 지냈다기보다는 갈 때까지 다 갔고, 게다가 끝도 아주 안 좋게 끝난 사이입니다. 작년 여름에 친구들과 바다로 놀려갔습니다. 졸업을 하고 나면 언제 다시 이렇게 시간을 내서 놀려를 가겠냐면서 급여행으로 펜션을 잡고 가게 되었습니다. 수컷들끼리 간 여행이기에 밤이 되자마자 헌팅을 해서 꼭 여자들과 같이 놀겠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해변가로 나갔습니다. 나름 괜찮은 곳에 자리를 잡고 친구들이랑 번갈아 가면서 헌팅을 시도를 하였지만 저희가 사람 수 많은 것인지 외모가 부족해서 그런 것인지 생각만큼 헌팅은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포기를 하고 있을 때쯤 저희에게 헌팅을 걸어온 여자 무리가 있었습니다. 딱 봐도 저희보다 나이는 조금 더 있어 보였지만 저희가 찬물 뜨신 물 가릴 처지가 아니기에 바로 합석을 해서 같이 놀았습니다. 한참을 놀다 보니 한 명씩 두 명씩 눈이 맞아 짝을 지어 나가게 되었고, 그렇지 못한 몇 명들만 남아서 펜션에서 주구장창 술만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에게 신호를 보내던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여자 무리들 중에서 가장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던 여자였는데 잘생긴 친구들과 나가지도 않고 다소 평범한 저에게 눈빛을 보내길래 저는 제 주변에 있는 물건을 전달해 달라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제 주변을 아무리 둘려봐도 딱히 그녀가 필요할 만한 것들이 없어서 당황할 때쯤 그녀는 답답하다며 대놓고 저보고 나가자면서 말을 걸어왔고 얼떨결에 가장 예쁜 여자와 데이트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해변가를 걸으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는 대학생이 아니라 회사를 다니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대학생이라고 거짓말해서 미안하다면서 동갑이라고 했던 것도 거짓말이고 저보다 2살이 많은 누나였습니다. 저는 괜찮다면서 쿨한 척을 하였지만 귀엽다면서 제 볼을 꼬집었습니다. 편의점에 사온 맥주를 해변가에 앉아서 다 먹고 나서 저희는 자연스럽게 가까운 숙박업소로 들어갔고 자연스럽게 서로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희는 연락을 이어나갔고 커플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잘 지냈습니다. 성격도 시원시원하니 좋았고 취업 준비 및 졸업반이었던 제 상황을 누구보다 잘 이해해 주었습니다.
다만 가끔가다 연락이 잘 안 되거나 친구들이랑 술이라도 먹는 날에는 수시로 연락을 하는 등 집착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녀의 관심이고 사랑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무서운 것이고 병이라는 것을 알았을 때는 하루라도 빨리 그녀 곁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제 폰에 있던 연락처 중에 여자 이름이 생각이 드는 사람들에게 저한테 연락하지 말라는 문자를 모두 보냈습니다. 그 중에는 제 친누나도 있었습니다. 아마 제 친누나가 말해주지 않았다면 그녀가 그런 문자를 돌렸는지 몰랐을 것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친구들에게 오는 연락이 줄었다고 생각하였지만 이것이 그녀가 보낸 말도 안 되는 문자 때문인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는 이해해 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무섭다고 느꼈던 것은 다른 일들 때문입니다. 시골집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분명 그녀에게도 말했고 알고 있는 제 일정이었습니다. 내려가는 버스 안에서 노래도 듣고 유튜브도 보느라 핸드폰 배터리가 많이 줄어있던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시골집에 도착해서 사과 따고 제사 준비도 도와드리느라 정신없이 보내다 보니 핸드폰 충전하는 것을 까먹고 지내다가 다음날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폰이 꺼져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원룸에 도착을 하니 그녀가 이미 와 있었고 제 방을 다 뒤져놓고 난장판이 되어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었더니 오히려 저한테 폰도 꺼져 있고 도대체 어디 있다가 이제서야 집에 돌아왔냐고 따지는데 거의 눈이 반쯤 돌아있는 것이었습니다. 며칠 전에 말한 대로 시골집에 다녀왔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제 말을 안 들리는 건지 못 믿는 건지 소리를 지르며 저를 닥달하기 시작했고 결국 옆집과 아랫집에서 소음 및 층간소음으로 경찰을 부르면서 그날의 일은 일단락이 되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계속 연락을 하면서 저에게 솔직하게 말하라면서 따졌고 지칠 대로 지친 저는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며 헤어지자고 하면서 연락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바로 연락처 수신 차단도 해버렸습니다. 그날 저녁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집에 가는데 원룸 앞에 그녀의 차가 서 있는 것을 보고 친구네 집으로 가서 잤습니다. 다음날 낮에 제 원룸을 가보니 역시나 또 난장판이 되어 있었고 옆집이 남긴 쪽지도 현관문에 붙어 있었습니다. 너무 시끄럽고 매너가 아니라면서 제발 새벽 시간에는 조용히 해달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죄송한 마음을 적은 쪽지와 함께 음료수 박스를 주변 원룸들 문 앞에 두었습니다. 아무리 생각을 해도 그녀 성격과 한 행동들을 보았을 때 계속 찾아와서 힘들게 할 것 같았기에 이사를 결정하고 집주인에게 이사를 가겠다고 연락을 바로 드렸습니다. 안 그래도 주변 세입자들이 불만이 많았다면서 이사를 가주면 좋겠다고 하시더군요. 일단 급한 집 및 필요한 옷들만 챙겨서 나오고 나머지 물건들은 택배로 시골집에 보내버렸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가 아닌 조금 떨어진 다른 학교 근처에 있는 고시원으로 들어갔습니다. 바로 구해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고시원밖에 없었습니다. 창문도 없고 비좁은 방이었지만 마음이 편했습니다. 이사한 그날 밤에도 그녀가 그 원룸에 찾아와서 난리를 피운 것 같았습니다. 아랫집 사람에게 전화가 와서 알게 되었습니다. 죄송하다고 하면서 이사를 갔다고 말을 해주었습니다. 그녀한테도 이사를 갔다고 다시는 그 원룸에 찾아가지도 말고 찾아가도 못 만날 거라고 문자만 남기고 다시 수신을 차단하였습니다. 이렇게 헤어진 여자랑 몇 개월이 지나서 회사 상사로 만나게 된 것입니다. 회사에서 저를 쳐다보는 그녀의 눈빛이 그때 그날의 살기가 가득한 눈빛입니다. 다른 직원들이 있을 때는 공적으로만 대하지만 얼마 전 엘리베이터에서 단둘이 탄 적이 있었는데 조만간 만나서 못다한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겠냐면서 나를 잡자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어디 사는지 알려주지 않아도 이력서 다 봐서 알고 있다면서 찾아가기 전에 시간 약속을 잡으라고 하더군요. 회사 내에서는 그녀의 다른 모습을 사람들이 몰라서 그런지 착하고 조용하고 애교도 많은 천상 여자다운 대리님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그 누구한테 이야기한들 아마 저만 정신 나간 사람으로 몰릴 것 같습니다. 게다가 저는 입사한 지 얼마 안 된 신입사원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약속 잡으라고 할 때마다 사적으로 뵙고 드릴 말씀이 없다며 죄송하다고 하고는 있지만 조만간 제 집으로 찾아와서 난리가 나든 요즘같이 취업이 하기 어려운 시기에 입사하자마자 이직을 준비하던지 퇴사를 해야 될 것만 같습니다. 집착이 심해서, 의심이 심해서 정말로 너무 힘들고 무서워서 헤어졌다고 솔직하게 말을 한다면 그녀가 이해하고 들어줄까요? 이 상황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난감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